슈퍼퓨마 에이에스 삼삼이 이씨이오는 유럽 에어버스 헬리콥터사의 대표적인 중형 다목적 헬리콥터로 군용과 민간용 모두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새로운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슈퍼퓨마의 전반적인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슈퍼퓨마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첫 등장 이후 수십 년 동안 꾸준히 개량과 업그레이드를 거듭하며 전 세계에서 신뢰받는 헬리콥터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신형 이씨이오, 즉 에이치이오는 에이에스 삼삼이 위 발전형으로 안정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한 설계가 특징입니다. 외형 디자인부터 한층 현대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공기역학적 형상을 강화해 비행 중 저항을 줄였고, 동체 구조는 복합 소재를 대폭 사용하여 내구성과 안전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동체 하부의 구조적 강도를 높여 해상 구조 임무나 험지 운항에서도 안정적인 착륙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슈퍼퓨마의 인테리어는 조종실과 탑승 공간 모두에서 혁신적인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조종석은 최신 항공 전자장비인 글래스 콕핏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조종사는 다기능 디스플레이를 통해 비행 상태, 엔진 정보, 항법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조종사의 피로를 줄이고 복잡한 비행 상황에서도 효율적인 조작이 가능하도록 돕습니다. 승객 공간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넓고 안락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최대 스물네 명까지 탑승할 수 있으며 방음 처리가 강화되어 비행 중 소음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좌석 디자인도 인체공학적으로 개선되어 장거리 비행 시 피로도가 낮습니다. 또한 브이아이피 버전에서는 고급 가죽 시트, 엘이디 무드 조명, 개별 냉난방 조절 기능까지 탑재되어 헬리콥터라기보다는 프리미엄 제트기에 가까운 수준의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슈퍼퓨마는 그야말로 공중의 작업마로 불릴 만합니다. 이씨이오 버전에는 두 개의 터보메카 마킬라 이에이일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각각 약 이천삼백팔십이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최대 순항 속도는 약 시속 이백칠십오 킬로미터, 항속거리는 약 팔백오십 킬로미터로 장거리 해상 운항이나 오프쇼어 석유 시추 지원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 에이에프씨에스 이 장착되어 있어 조종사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슈퍼퓨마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악천후 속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유지하는 점입니다. 강풍, 눈, 비, 해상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해상 구조작전, 해양 순찰, 브이아이피 수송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씨이오는 또한 충돌 완화형 랜딩 기어, 연료 탱크 보호 시스템, 듀얼 유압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전 세계 여러 정부기관과 해양 구조대가 채택하고 있습니다.
정비와 운용 효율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정비 주기가 길어졌고 유지 비용이 절감되었습니다. 엔진 접근성과 부품 교체 구조가 간소화되어 현장에서의 유지보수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또한 실시간 상태 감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비행 중 또는 착륙 후 기체 상태를 자동으로 진단해 정비 일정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이씨이오 슈퍼 퓨마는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이천만 달러에서 이천팔백만 달러, 약 이백칠십억 원 물결표 삼백팔십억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VIP 버전이나 특수임무형 모델의 경우 추가 장비 탑재로 가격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비록 고가의 헬리콥터지만 그만큼 안정성과 신뢰성, 그리고 다목적 활용성이 뛰어나 민간 항공사, 해상구조대, 군, 경찰 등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히 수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슈퍼퓨마 계열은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해양경찰청, 소방청, 군 등 여러 기관에서 이씨이오를 포함한 슈퍼퓨마 시리즈를 운용 중이며 특히 해상구조와 인명구조 분야에서 높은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정숙성과 진동 억제력이 뛰어나 험한 조건에서도 조종사와 탑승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결론적으로 슈퍼퓨마 에이에스 삼삼이 이씨이오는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신뢰성과 효율성, 그리고 안전성을 모두 겸비한 명품 항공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디자인과 첨단 인테리어, 그리고 막강한 성능 덕분에 앞으로도 전 세계의 다양한 임무 현장에서 그 존재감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항공기와 헬리콥터 리뷰를 계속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주세요.